안녕하세요, 박빌딩입니다. 오늘은 오천만 원 미만의 금액을 가지고서 서울의 중심지에 투자해서 좀 영리를 볼 수 있는 유망지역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오천만 원이라는 캐시가 어떻게 운용하느냐에 따라서 큰 돈이면 큰 돈, 적은 돈이면 적은 돈 이렇게 활용될 수가 있는데요. 요즘에 핫하다는 비조정 지역 같은 경우에도 오천만 원으로는 아파트 갭 투자가 불가능하죠. 아, 그렇지만 저와 함께 오늘 어, 알아보실 지역 같은 경우에는 잘 운용 수익하면 비조정 지역의 아파트 갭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불러올 수 있는 어, 개발 지역입니다. 자, 오늘은 노원구에 대해서 알아볼까 해요. 어, 노원구는 재건축 이슈가 활발한 지역이죠. 기본적으로 창동역세권, 광운대역세권, 중계동 학원가 이 삼 대 랜드마크 트라이앵글 안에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신축으로 공급만 되면 다 구억 원 이상이 넘어갑니다. 장위뉴타운도 그렇고 상계주공 팔 단지도 그렇고 다 구억 원이 넘어가죠. 이런 가치가 미리 시장에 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신탁 방식으로 재건축을 추진 중인 상계주공 오 단지 같은 경우에도 열한 평짜리 원룸 아파트 매입하는데 전세 끼고 갭으로 사억 원 정도의 자금 조달이 필요하고요. 광운대 역세권의 호재를 그대로 받고 있는 미미삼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십 평대 아파트 방 두 개짜리가 전세를 끼더라도 갭 투자가 사억 오천만 원 이상 필요합니다. 사실 이 두 재건축 단지가 불과 삼 년 전 이천십칠 년도만 해도 오천만 원으로 갭 투자할 수가 있었어요. 그렇지만 지금 이제 그 진입 시장 끝났죠. 어떻게 보면 이 소식을 접했을 때 굉장한 상실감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아주 유망 물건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위치는 광운대역입니다. 광운대역세권 도보 삼 분 거리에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 지역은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장위뉴타운에서 부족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가 형성이 되어 있는 교육시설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향후에 장후 사 구역과 육 구역이 들어왔을 때 학원가로 바뀌는 이 요충 지역이거든요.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광운대에 대한 개발 이슈, 지티엑스라든지 상단에는 동북선, 민자역세권 개발 사업이 있죠. 그래서 이 지역은 꼬마 빌딩이나 상가주택도 매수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돈다발 쌓아놓고 매수하려고 해도 매도하지, 매도하시는 분들이 없는 이미 이 요충 지역으로 변모가 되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광운대 역세권 소액 투자를 왜 투자를 해야 될까라고 크게 정리를 내려봤을 때 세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신축 중심으로 전세가가 장기간 지속될 게 분명합니다. 인프라가 재건축보다 더 빨리 유치가 되거든요. 최근에 노원 재건축의 현황을 살펴보시게 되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 추가 분담금, 분양가 상한제 핀셋, 이 정부의 엄청난 이 규제로 재건축 시장이 지금 슬로우로 가고 있습니다. 노원 주공 아파트는 어, 전두환 대통령 시절 때 주공 아파트가 입주를 했죠. 그런데 이 주공 아파트들이 거의 대부분 살펴보시게 되면 방 두 칸짜리 이십 평 미만이 전체의 칠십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창동, 광운대, 동북선 이런 인프라 구축들은 이천이십오 년 정도에 다 완성이 되거든요. 재건축은 아직 다 조합도 설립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축으로 아파트가 공급되기 전에 인프라가 먼저 깔리는데 신축 아파트 보급률이 현저하게 낮죠. 장위뉴타운이나 상계동 재정비 촉진지구 일부나 상계주공 팔 단지나 월계역세권 일대에 신축 아파트가 있다고 해도 신축에 대한 공급이 현저하게 낮기 때문에 어, 보통 가족 구성원, 그러니까 자녀를 보육하면서 거주하는, 어, 세대들한테는 굉장히 면적대가 적은 주공 아파트밖에 없다는 점, 아파트의 연수가 노후됐기 때문에 주거 만족도도 떨어질 수 없다는 점, 그래서 전세 수요가 인프라 구축에 따라서 신축 아파트로밖에 들어갈 수가 없는 신축에 대한 니즈가 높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신축 중심의 전세가가 오르는데 비단 아파트만 오르는 게 아니라, 어, 면적대가 큰, 어, 가족 구성원이 거주할 수 있는 주택가에도 영향이 있다는 점이죠. 이 말은 전세가 상승에 따른 투자 원금의 회수가 빠르다는 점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기회는 지금입니다. 아시다시피 이 모든 개발 사업들이 다 공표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오 년 내에 완공이 끝나는 개발 사업들이라서 단기간 평당가 폭등이 불가피합니다. 땅값이 오르면 당연히 분양가가 오르겠죠. 지금 진입할 수 있는 오천대의 갭 투자가 불가능하게 되고 땅값이 오르면 건설 분양하는 횟수가 점점 줄어듭니다. 수익성이 악화되기 때문이죠. 자, 직방이나 다방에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공급 현황을 살펴보시게 되면 광운대 역세권 인근에 가족 단위 구성원이 거주할 만한 면적의, 어, 주택 공급이 지금 현재에도 없습니다. 매매도 없거니와 전세도 없거든요. 공급이 지금 현재도 현저하게 떨어지는데 향후에는 더욱더 없을 것이기 때문에 임대인이 우월한 위치에서 임대를 주고 원금 회수를 하고 모든 개발 사업들이 다 도보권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단기간 이천이십오 년까지 시세 차익을 영위할 수 있는 장이 열려 있습니다. 지금 이 소액투자 오천만 원 진입 못하면 앞으로 광운대나 창동역세권 일대 투자 진입은 더욱더 어려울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오늘 광운대 역세권 추천 부동산 강력하게 다시 한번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광운대 역세권에 어, 투자 진입할 수 있는 소액투자 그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래 전화로 전화를 주시고 어, 발빠르게 움직이셔서 사전 답사하시고 임장활동하시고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개발 사업지들도 도보로 한번 이동해 보시는 것을 강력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 좋은 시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